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채널 Park_Sik-Mul의 야생야사 Park_Sik-Mul입니다. 어, 우선은 오늘은 유월 이십오일 금요일입니다. 물론 제가 어딜 가는지 뻔히 아실 테지만 그래도 어딜 가는지 말하기 전에 오늘은 육이오 전쟁 칠십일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어, 우리나라를 북괴로부터 지키기 위해 피를 바치셨던 많은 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오늘 야구를 하러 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그분들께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 정도는 이제 그런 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좀 지내보면 어떨까 해서 인트로 멘트를 이렇게 뱉어봅니다. 현재 시각이 십칠 시 삼십일 분인데요. 어, 예상 도착 시간은 지금 십칠 시 오십사 분으로 나오네요. 그런데 그 경기 시작 시간이 십구 시예요. 금요일이기도 하고 교통체증도 있을 것 같아서 좀 일찍 출발을 했는데 이렇게 빨리 가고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좀 일찍 가서 뭐 몸 풀고 경기하면 되니까요. 어, 이번 주 일요일에 있을 제가 활동하는 와니엘 팀 경기에서 저희 감독님께서 일 번 타자 일 루수로 뛰게 될 거라고 이렇게 통보를 해주셨어요. 근데 제가 일 루수를 간간히 보긴 했지만 올 시즌에는 딱 한 번밖에 보지 않았고, 또 그것도 한두 달 전쯤에 본 거라서 좀 이제 감이 많이 죽어 있을까봐, 그래서 오늘은 일 루수를 쟁취하려고 합니다. 어, 구독자 여러분도 제가 일 루수를 쟁취할 수 있기를 좀 이게 바래 주시면서, 이렇게 바래 주시면서 한번 안전하게, 시간도 여유 있으니까요, 안전하게 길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경기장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Park_Sik-Mul의 야생야사 Park_Sik-Mul입니다. 아, 일루수를 하려고 했는데 이제 제가 유격수로 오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좋게 됐죠. 오, 어, 죄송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말!
마이! 세컨! 아, 피치 화이팅! 오야. 아, 아까워. 와, 왜, 왜, 뭐 어떻게 된 거지? 아, 죄송합니다. 아, 어, 어, 왜 이렇게 뚫렸나? <laughs>
지랄하고 자빠졌네.
A few moments later.
아, 박신구 퍼스트 왔습니다. 퍼스트에서 한번 일요일 경기 데뷔를. 천천히, 천천히. 오, 낮았어. 오, 죄송합니다. 나이스 세컨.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아우, 나이스 세컨. 아, 나이스 백업. 아, 투아웃!
레프트 레프트 백! 오케이, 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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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브. 오케이. 타임. 아, 어, 피칭 어디 계시지? 아, 아, good ball good ball good ball. 네, 지금 타임이에요. 와, 와, 잘 잡았다. 와, 잘 쫓아왔다. <laughs> 와, 잘 치고 잘 잡았다. Nice 레프트! 아, second! 슛!
아, 지훈이 수고했어. 학교 열심히 다녀.
오케이. Nice shot, nice shot. <coughs> Nice! 아, 투아웃!
천천히. 오케이. 나이스. 아, 나이스 간.
자, 수고하셨습니다. 차려, 형님, 네, 네.